A는 요 범위 안에 있고 유리수 B고 여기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대요. 그럼 얘의 주기가 2파이 나누기 A니까 요거가 양의 방향을 한 주기, 음의 방향으로 반주기 그려지는 거죠. 그러면 요 사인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 시작해 볼게요. 시작점 어딘지 모르겠고 여기 한 주기를 요렇게 그리고 뒤로는 반주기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 x좌표가 지금 0이고 여기는 a분의 2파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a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전부 다 b라는 거 알겠나요? b, b. 얘가 없다면 여기 원래 x축이잖아요. 그런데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뭐 여기가 점의 위치가 바뀌었던 거죠. 그리고 이 그래프가 y가 0일 때 여기에서 이렇게 지난대요. 그러면은 x축이 지금 요 아래에 있단 말이죠. X축이 위에 있으면 이 교점의 좌표 둘 다 양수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얘는 요렇게 이렇게 돼 있거나 혹은 뭐 요렇게 접하거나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얘도 안 되죠. 왜냐하면 이걸 기준으로 요만큼의 7배잖아. 7배. 그럼 얘 7배 하나 둘 셋, 3개밖에 못 가잖아요. 그래서 이런 그림도 안 된다 이 말이겠죠. 그래서 얘는 요렇게 이제 만나야 되겠죠. 그 중에서 될 수 있는 그림을 찾아야 되는데 얘랑 얘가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은 요만큼의 x좌표 구간 7배를 더 가서 만나는 구간이 말이 안 되죠. 여기라면 한 번 더 가고 뭐 많아봐야 뭐 두세 번 x좌표 더 가야 만나면 되는 거잖아요. 7번 더 가는 게 아니죠. 그래서 여기는 아예 안 돼요. 수치상. 그리고 그래프의 주기 대칭성 개형상. 그럼 여기가 반드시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맞죠? 그리고 2분의 7파이는 이제는 두 개 다 될 수 있겠죠. 여기 첫 번째 얘가 2분의 7파이가 될 수 있는 후보고 두 번째 얘도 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요거를 좀 잘 조절해서 얘가 여기 근처에 있으면 요걸 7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번 가면 갈 수 있고 조금 멀리 있다면 뭐 이렇게 해서 7번 가서 갈 수도 있겠잖아요. 그래서 요 쌍, 요 쌍에 대한 두 가지 경우를 해석해 봐야 되는 거죠. 그럼 첫 번째 요 조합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. 그럼 이거는 어떻게 식을 엮을까 생각해 보니까 얘의 중심의 x좌표가 요 사인의 4분의 1축이죠. 그럼 여기가 a분의 2파였는데 4분의 1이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여기 중점으로 세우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와 2분의 7파이 x좌표의 중점이 주기의 4분의 1. 그러면은 4a분의 2파이라고 쓸 수가 있었던 거죠. 여기에 4분의 1. 그럼 얘를 계산하면 a가 나오겠죠. 그럼 약분 한번 시키고 2, 여기에 2 날리고 그럼 요거 계산하면 3파이는 a분의 파이, a는 3분의 1 이런 관계 나오네요. 그러면은 a를 찾았죠. 그럼 이때 fx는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
2 sin 3분의 1x 플러스 b인데 지나는 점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데 얘가 쉽겠죠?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 넣으면 2 sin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더하기 b는 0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요. 이때 b는 1. 이건 유리수 맞죠? 그래서 요 조합이 답이었네요. 맞죠? 한 번에 나왔네요. 두 번째, 그래도 요걸 한번 해봐야겠죠? 그럼 이건 어떻게 식을 쓸까 생각해보니까 한 주기잖아요. 이 x의 간격이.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니까. 그럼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이 사인 그래프 한 주기만큼 더 가면 2분의 7파이라는 관계식을 세울 수 있는 거죠. 그럼 a분의 2파이는 이항하면 4파이고 a는 2분의 1이네요. 2분의 1도 요 범위 안에 있죠. 그래서 얘도 다 답이 될 수 있네요. 그리고 계산해보면 이때 fx는 2 sin 2분의 1x 플러스 b라고 할 수 있고 지난주 얘를 또 넣을게요. 이렇게. 그러면은 2 sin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더하기 b는 0인데 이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잖아요. 계산하면 b는 루트 2가 나오죠. 근데 안 되죠. 유리수라 그랬으니까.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얘가 정답인 거죠. A, B 두 개를 더하고 30을 곱하래요. 정답이 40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